네, 안녕하세요. 네, 잠시 쉬고 이제 이 부, 예, 이 부는 오늘 그 주도주 섹터를 공부하는 날이죠. 예, 오늘은 봤더니 그 비만 치료제하고 조선 관련주, 화장품 관련주가 좀, 좀 있었고요. 나머지는 뭐 통신 관련주가 있긴 했었는데 옵티코하고 우리로하고 요거 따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가 조금 예, 안 된 것 같아서 그거 빼고 따로 오늘 설명드릴게요. 음, 저는 오늘 진짜 주식창을 열어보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뭐 회사 근무 시간이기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보통 쉬는 시간에 밖에 나가서도 잠깐 뭐 한 뭐 삼십 초, 사십 초간이라도 열어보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아예 별로 관심이 안 가더라고요. 지쳤나? 예, 그런 느낌도 들었고 삶에서도 그런 날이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땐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마음이 편쵸. 오늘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비만 치료제 쪽에서 많이 올랐고 다 상한가 쳤어요. 야, 이거 옵티코는 아까 그 통신주였는데 여기 와 있네. 그래서 블루엠텍, 인벤티지랩이 아마 얘가 주도했을 거예요. 그죠? 아, 에이치케이이노엔 얘인가 보다. 그죠? 점상이에요. 퓨라티스 이름도 모르는 회사들이에요. 전부 다. 항상 희한하단 말이죠. 꼭 이런 종목들은 맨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상한가 터지고, 그리고 또 조정, 그 다음날부터 조정 주고, 몇 분 만에 이렇게 올랐을까요? 어디 갔어요, 이거 다? 야, 정말 짧은 시간에 올랐는데요. 이게 일 분 봉이잖아요. 이때 상쳤으니까. 그리고 조정 줬다 또 상치고 조정 주고, 야, 이거 많이 갈 건가 본데요. 이렇게 흔들면서 상한 거 보면은 아홉 시 이십 분에 문 닫았네요. 음, 요 자리네요. 그죠? 이백이십사 선하고 전고점 자리가 일치하는 요 자리까지는 내일 한번 힘을 쓰나 볼까요? 저희는 오르게 냅두고 떨어져서 조정 주는 자리를 보는 매매잖아요. 네, 실컷 올리라고 내-, 오르라고 냅둬요. 근데 하여튼 비만 치료제 종목이 이렇게 있었다는 거는 꼭 아시고요. 오, 차트들이 힘이 진짜 좋았는데 정말 세게 올랐네요. 음, 섹터가 내일 좋을 건가 본데요. 내 종목이 이렇게 다 상치나. 그리고 화장품주들도 좀 오늘 힘을 썼는데 그 에스엠씨지는 예, 차트가 좋았어요. 그죠?
음, 그 신규 상장주 중에서 이렇게 매집이 잘 된 종목들이 오래 가요. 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주 눈에 띄고 그 몇 개 종목들이 있었는데, 인그루드랩은 이 바닥서부터 지금 지지하고 오른다고 그때 뭐 설명드렸던 종목인 것 같고, 그리고 에이피알, 예, 이것도 매물 공백 지역을 예, 계속해서 야금야금 올라가는 종목이라고 표시가 돼 있는 거고, 그죠? 그렇게 공부를 했던 종목이고, 제닉, 오, 제닉도 올려놓고 기간 조정을 엄청 오래 하고 안 떨어지네요. 그죠? 저점도 높여가고 있죠. 예, 아주 센 종목이란 얘기죠. 화장품주도 괜찮은가 봐요. 그죠? 야, 얘는 진짜 많이 떨어졌었네. 이럴 수가 있나요? 이거 삼십구만 원 맞죠? 야, 삼십구만 원짜리가 삼만 원까지 십분의 일 토막이 났다고요? 십분의 일 토막까지 떨어졌어요? 야, 근데 그 와중에 이제 물량은 계속 이제 매집이 되는 흔적이 있고요. 야, 이거 제이준 코스메틱 이것도 볼만한데요. 이렇게 떨어진 거 자체 가격, 세상에 제일 큰 메리트가 뭐예요? 가격이죠. 그죠? 와, 지금 이 여기가 다 전고점 자리인데, 야, 이거 뚫으면은 좀 재밌겠는데, 얘도 요 자리, 요 자리, 이게 지금 보면 장기 이평선 뚫고 조정을 한번 이렇게 싹 줬으면 좋겠네요. 그죠? 그럼 이거 정말 가격적으로도 너무 메리트가 있는 것도 있는 건데, 차트도 바닥에서 요 동일한 자리에서 지금 계속 헤딩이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계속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헤딩하면 헤딩하는 이유가 있죠. 뚫으려고, 이유는 딴 거 없죠. 뚫으려고 하는 거죠. 그죠? 야, 뭐 화장품주들 좋은 것도 꽤 있어요. 에스엠씨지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좋은 차트의 모습이고요. 매집이 잘 돼서 가는 종목인데, 이 에이피알은 뭐, 예, 얘도 지금 매물 공백 자, 꾸역꾸역 차서 올라가서 지금 이걸로 봐도 지금 매집이 잘 된 거죠. 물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전고점 자리까지, 요 자리까지 조정 주고 올라가면 더 좋은 모습이고, 어쨌든 이 기간 조정 동안에 계속 지금 거래량도 없이 가는 것만으로 봐도 상당히 지금 잘 관리가 되고 있는 종목이고, 제닉도 그렇고. 근데 그 와중에 제이증권은 혼자 막 왕창 떨어지고 있다가 바닥에서 지금 올라오는 모습이 뭔가 좀 의지가 상당히 보이는 그런 모습이에요. 콜마홀딩스야 뭐 워낙에 유명한 회사니까. 콜마도 그런데요. 많이 또 삼만 천 원짜리가 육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쌍바닥 딛고 앞에 전고점 자리에서 지금 있고, 음, 이 K 화장품 쪽도 괜찮은데 저희가 공부했던 것 중에 또 화장품주가 또 있었죠. 거래대금 이에 있었나요? 거래대금 이에 K뷰티라고 해서 있었죠. 그죠? 클래시스도 이런 화장 의료기기 쪽으로, 펌텍코리아도 전고점을 뚫어서 갈 것 같더니 <laughs> 살짝 또 전고점 살짝 뚫어놓고 밀리는 모습이고, 일 세대 종목들이 이때도 에스엠씨 일 세대 종목들이 오르고 조금 주춤하는 사이에 이제 이 세대 종목들이 나온 거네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이 태양광 쪽에 이게 가만히 보니까 그 민주당 정권이건 어느 정권이든 들어오면은 선거 처리되면 계속 나오는 얘기가 이 재생에너지 쪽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우리 재생에너지 쪽으로도 우리가 계속 테마하면서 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제 종목명이 안 써 있으니까 태양광, 그죠? 태양광 에스디엔 또 한 곳에 합쳐놔야겠어요. 그죠? 예. 온실가스. 저는 이거는 오래 안 갈, 한 번, 단 하루의 이슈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와중에 삼륭물산만 잘 가요. 이것도 희한하죠. 왜 얘만 잘 갈까? 예. 아까 비만 치료제가 그때 한번 뜨더니 이번에는 또 다른 종목들이 또 떴어요. 그죠? 그래요. 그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아, 이걸 안 봤네요. 예, 재생에너지 쪽이 괜찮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와중에 하나 올로, 한화솔루션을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도 예, 괜찮은 종목으로 공부를 했는데, 예, 그러면 괜찮네요. 테마가 태양광에도 있고, 예, 지금 힘있게 오르는 종목이기도 하고, 단지 이제 마이크를 밑에다 내려놓고 했었네, 지금까지. 아유, 죄송합니다. 잘 소리가 녹음이 됐으려나 모르겠네요. 어, 여기 사백사십팔 선 지금 장기 이평선이 있어서 예, 요 자리에서 한번 조정을 좀 주고, 예, 다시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있긴 한데, 어쨌든 이번 테마는 비만 치료제가 엄청 셌던 것 같아요. 이거 내일 이 정도까지, 이 정도의 강함이면 내일도 예, 상당 부분 영향을 줄 것 같은데요.
예, 한번 보시죠. 뭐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화장품에도 어, 좋은 종목들이 예, 에스엠씨지 같은 거 좋다. 그리고 제이준코도 이것도 좀 눈여겨볼, 지금 눈여겨볼 건 아니고요. 이 고점을 뚫고 나서 후에 횡보를 좀 봐야죠. 근데 뭔가 냄새가 나는 짓거리들을, 짓거리랜다. 뭔가 <laughs> 냄새가 나는 행동을 하긴 했어요. 예, 그래서 조금 관심을 한번 가진 거고요. 네, 이렇게 간단히, 네, 오늘도, 예, 주도주 섹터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편히 쉬십시오.